예, 안녕하세요. 낙지왕입니다. 예. 뭐 성형수술이나 아니면 다른 여타 이유로 감각 이상이 발생했다면 이미 뭐 1년 정도 지나면 신경이 손상된 거기 때문에 회복하기는 어렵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안면 윤곽 수술로 인한 신경 손상이 되어서 감각이 조금 불편해요. 불쾌하고 얼굴 쪽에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팁을 드리자면 조금 목욕 같은 걸 자주 합니다. 좀 씻고 목욕 갔다 오면 이제 몸이 좀 개운해요. 예, 근데 얼굴하고 몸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럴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같은 피부에서 불쾌함을 느끼기 때문에 얼굴 쪽에 몸을 좀 깨끗이 함으로써 그나마 좀 기분을 좋게 하는 거죠. 예, 저만의 어떻게 보면 팁이었고요. 더 알고 싶다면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